지난 화요일 성령 하나님의 동행하심으로 1박 2일간의 국내 미자립교회 선교를 잘 마쳤습니다. 평균 연령 80세 이상의 어르신들이 대다수인 남원시 주생면 마을 어르신들을 위한 전도가 시작되자마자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가 넘쳐났습니다. 어떤 달콤한 소리가 아니라 복음을 전할 때 전도자들의 마음엔 왠지 모를 기쁨이 샘솟았습니다.
어머니랑 아프신 아드님이랑 같이 사셨는데 처음에는 그 아드님이 표정도 너무 안 좋으시고 몸이 안 좋으셔가지고 좀 교회도 다니다가 안 나가신다고 하시고 그 목사님께서 안수 기도하실 때 막 욕도 하시고 그런 얘기를 들었을 때 울컥해서 눈물이 날 것 같았고 좀 마음이 너무 아팠어요. 그래서 전도사님 옆에 전도하실 때 계속 마음으로 계속 이제 기도하고 예수피 뿌리면서 계속 옆에서 있었거든요. 근데 나중에 그 아드님 표정이 막 변하시고 웃으시면서 복음이 진짜 들어가는 게 느껴지고 교회 오시겠다고 약속하시고 하는 모습에 제가 오히려 더 은혜 많이 받고 왔습니다.
도움의 손길이 적은 독거 어르신들 가정을 방문해 냉장고, 화장실, 싱크대, 찌든때 등 집안 곳곳을 청소해드리고 외롭고 쓸쓸했던 어르신들에게 말벗이 되어드렸습니다. 어르신 한 분 한 분을 초청하여 함께 예배드릴 때 성령의 역사는 제한 없이 나타났습니다. 50명 정도 모이면 많이 모이는 것이라고 예상했던 것과 달리 70여 명의 어르신들이 모여 함께 예배하였고 영접기도 시간에는 어르신 모두가 기도를 따라하며 예수님을 영접하였습니다.
오늘 죽어도 천국 갈 것을 믿습니다. 아멘.
섬기는 자와 섬김 받는 자들의 눈에선 눈물이 흘렀고 질병이 고침받는 치유의 역사까지 나타났습니다. 예배 후 직접 만들어 섬긴 음식을 맛있게 드시며 모두가 행복한 천국잔치가 이 땅에서 이루어졌습니다. 남원 제천교회는 주일이면 20여 명의 어르신들이 모여 예배드리는 작은 교회입니다. 식당이 있으면 어르신들에게 식사라도 한 끼 대접하며 더 섬길 수 있을 텐데 하는 안타까운 마음으로 18년 동안 기도하신 제천교회 목사님 사모님의 기도가 응답되어 성령님께서 담임 목사님께 울컥 눈물을 주시고 돕길 원하는 마음을 주셔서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뜻대로 식당을 선물해드리게 되었습니다. 본당과 이어지는 18평의 식당이 아름답게 지어졌고 낡고 녹슨 출입문은 녹을 제거하고 예쁘게 색을 입혀 새단장하였습니다. 이번 전하리교회의 섬김으로 주일에 교회에 나오시겠다고 약속하신 어르신들이 정말 많아졌다고 제천교회 목사님 사모님께서도 너무나 기뻐하셨고 전하리교회에도 고마운 마음을 전해주셨습니다.
지어진 지 10년이 훌쩍 넘은 수원성전의 시설 보수, 동탄성전의 교육관과 주차장 등 우리 교회를 위해 필요한 것들이 많고 그렇게 사용할 수도 있지만 우리 교회의 성장만 생각하지 않고 늘 어려운 교회와 이웃을 먼저 생각하고 돕고자 하는 전하리교회의 정신이 이번에도 수많은 영혼을 구원하는 일에 열매 맺게 하신 줄 믿습니다. 물질적인 도움에 그치지 않고 직접 가서 섬길 때 폭염에 땀은 비오듯 흐르지만 짜증이 나기보다 오히려 기쁘고 즐거운 게 신기하다고 고백할 정도로 섬길 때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는 이루 말할 수 없었습니다.
내가 이거 하고 있으면서 누군가는 이걸 보고 되게 기뻐할 것이다, 그런 마음이 들어가지고 실천이잖아요, 이런 게. 뭐 작은 거지만은 내가 할 수 있다는 거에 대해서 기쁨이 되고 지금 너무 지금 기분이 좋아요. <laughs> 기분 좀 하면서도 지금 웃음도 나오고.
여기 와서 이 작업을 해보니까 너무 이게 행복하고 이런 작업을 제가 언제 해보겠어요. 전하리교회 제가 왔다는 게 너무 기쁘게 생각합니다.
정말 이 섬기는 것이 얼마나 하나님의 뜻이 간절한 것인지 그것에 대해서 감사하고 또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이렇게 할 수 있는 것이 기쁩니다.
우리 목사님의 섬기고 또 예수님 전하고 그렇게 하는 걸 실천하고 싶으셨던 그런 정말 예전에 없는 가운데서도 섬기고 계속 그런 부분들을 해왔던 그런 것들을 하나님께서 아시고 더 열어주심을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 우리 교회만이 아니라 진짜 이렇게 힘들고 어려운 교회를 같이 도우면서 같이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게 된다는 것이 엄청 뜻깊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각각 다양한 모습들과 또 이제 행복해하는 그런 모습들을 통해서 저도 행복한 마음이 들었고 제가 이렇게 쓰임받을 수 있었다는 것 자체에 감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곳 가운데 은혜를 주시는구나. 이 가문에 그 정말 우상숭배하는 이런 곳에 우리를 보내시니까 하나님이시구나. 그걸 너무나도 느끼니까 이루 말할 수 없이 전하면서 행복한 거예요. 제가 더 행복한 거예요. 이것이 영혼을 구원하는 기쁨이구나. 정말로 짧은 시간 가운데 최상의 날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게 하셔서 너무나도 은혜였습니다.
담임 목사님께서 기도하실 때 성령님께서 수련회와 매주 선포되는 복음의 말씀을 통해 주시는 은혜를 붙들고 이제는 어려운 교회와 이웃에게 가서 나눠야 한다는 마음을 주신다고 하셨습니다. 전하리교회가 앞으로 더 많은 교회와 이웃을 돕는 교회가 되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라며 이번 선교를 위해 기도와 물질 등 여러 모양으로 섬겨주신 모든 성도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아울러 우리에게 복음을 깨닫게 하시고 천하보다 귀한 한 영혼을 구원하는 일에 전하리교회를 써주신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권남계.